보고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김세정입니다.
오늘 그 오신 게서 시상식은 처음이신가요?
네, 그렇습니다.
오늘 기분이 어떠신 것 같아요?
아, 너무 좋습니다.
아, 좀 떨리진 않으세요?
떨린데 옆에 지금 미나가 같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아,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냥 든든하구나. 오늘 이런 학교에서 본 교복이 아니라 이렇게 드레스 입은 모습이 어떤 것 같아요?
세정이 원래 예쁜 건 알았지만 이제 날개만 달면 날아갈 것 같아요, 지금.
네.
<laughs>
아, 오늘 뭐 드레스 컨셉이 따로 있는 거예요?
그래도 좀 뭔가 처음 도전한 만큼 좀 순수해 보이려고 노력했습니다.
아, 순수로 표현해 보겠다. 정말 아름다우십니다. 우리 카메라 한 바퀴 한번 좀 돌아볼게요. 자, 한 바퀴 좀 싹 돌아보겠습니다. 아, 너무 아름다우십니다.
너무 예뻐요. 같아요.
알겠습니다. 오늘 한번 여기 우리 파티를 한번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다음, 아이고, 공승연 씨.
네, 공승연 씨.
오, 약간 화려한 이게 드레스긴 드레스인데.
패턴이 너무 예뻐요.
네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서울 어워즈에 와주셔서 감사해요.
네, 공승연 씨.
일단, 네.
고맙습니다.